수사 때도 참가를 하고 2차 수사 때도 참가를 한 사람이 딱 한 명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정석 검사예요. 이러한 사항을 파악한 사람이 이제 봉주혁 기자인데, 이정석 검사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장동 사건의 1차와 2차 수사에 유일하게 모두 참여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된 검사는 이정석 검사입니다. 1차 수사는 서울중앙지검과 2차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유일하게 참가를 했어요. 이정석 검사는 두 수사팀에 모두 참여하거나 직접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유일하게 두 수사에 관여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1차 수사는 2021년 9월 서울중앙지검, 이때는 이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3부에 소속되어 1차 수사에 참여했고, 2차 수사 때는 2022년 1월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있다가 성남지청 형사 3부장으로 자리를 옮긴 후 성남FC 후원금 의혹과 함께 병합된 대장동 수사를 총괄하는 2차 수사팀장을 맡았습니다. 또 2차 수사팀장을 맡은 사람은 강백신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처럼 그는 조직과 직책을 달리하며 대장동 수사의 핵심 인물로 두 차례 모두 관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박재혁, 김창진, 박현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제 또 이 명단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진짜 찐윤, 그러니까 2차 검사 때 팀장을 했던 사람이 누구죠? 강백신. 그 다음에 그 거짓말을, 그러니까 거짓으로 조서를 꾸민 사람들. 예를 들면 그 정영학 녹취록을 가지고 이거를 가짜를 그러니까 삽입하거나 빼거나 변조시킨 사람들이 이제 두 명 있는데, 한 사람은 홍상철, 또 한 사람은 그 유명한 엄희준. 엄희준은 옛날에 그 한명숙 사건 있죠. 모해 위증이라고. 예를 들면 교도소 사람 수감자를 불러내서 교육을 시킨 사람, 이렇게 이렇게 거짓말을 해. 이러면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럼 너한테 반대급부가 있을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모해 위증을 한 사람이 엄희준인데, 요번에 그 녹취록 변조에도 실행을 한 사람이 엄희준이에요. 그 중에서.